완전하게 행하는 것에 대해 배워야 된다. 배우지 않고서는 완전히 행해지지 않는다. 가령 나무로 집을 지을 때 아예 100% 완벽하게 지어놓으면 평생 동안 쓸 수 있다. 관리를 잘하면 100년, 500년, 700년, 1000년까지도 쓴다. 그런데 완벽하게 집을 지으려면 땅도 있어야 되고 나무도 있어야 되고 기술도 필요하고 돈도 있어야 되고 집을 짓겠다는 정신도 있어야 된다. 이와 같이 사람도 완전히 행하려면 환경도 필요하고 정신도 필요하고 완전히 행하는 연습도 필요하다. 저마다 자기가 원하는 목적을 두고 행해서 만들듯이 자기를 만들 때도 온전하게 완전하게 행하는 데에 목적을 두고 만들어라. 내 신경을 움직이는 것은 생각이다. 생각으로 신경이 움직이고 신경을 확대시킨 몸이 움직인다. 생각에서 확실한 구상, 목적, 명령을 해놓고 움직여야 된다. 항상 생각을 완벽하게 해야 된다. 흐리멍덩한 생각은 흐리멍덩한 행동을 낳게 된다. 저마다 자기를 완전한 덩어리로 만들어라. 완전한 덩어리를 만들 것은 세 가지가 있다. 몸 덩어리, 그보다 더 완전한 것은 뇌 덩어리, 그보다 더 근본인 것은 생각 덩어리다. 이 세 가지를 완전하게 만들지 않으면 안 된다. 완전하게 만들지 않으면 완전하게 행할 수가 없다. 만들어야 목적한 것이 창조되듯이 자기를 완전하게 만들어야 완전한 사람이 될 수 있다.